오케이.
밑으로 뛰었어요, 밑으로.
잠자리장에 아껴야 돼, 근데.
갤리 기절. 건너편에 3명!
오케이.
한 명 더 오른쪽.
포친키 아무도 안 내렸는데.
여기 야스나에 많이 가. 보치키 아무도 안 내렸다고요?
내린 사람 없었어요, 방금 전.
포치키요? 포치키 할까요, 그럼? 전 차 구함.
아, 근데 일단은 몰라요.
저 차 봐.
일단 몰라요. 확실하진 않아요. 왜냐면 더 빨리 내렸을 수도 있으니까.
야스나 붙으네.
잠깐 여기도 차 있어요.
확인.
더 빨리 내린 애들이.
아, 저 타겠다, 근데.
3번 핑 내렸어요. 조심해요.
오케이.
3번 핑.
지금
어?
싸운다, 싸운다.
아이고, 잘못 내렸다.
강북 쪽으로 차 한 대 갔는데. 강북 방.
갔다고요?
네, 차 한 대 갔어요.
아하, 그러면 어디로 가지?
짤 좀 돌아야 되나?
갈 때도 애매한데, 지금.
강북 방향으로 요거 로족 라인 타고 갔거든요.
그냥 사격장 갈게요, 그냥. 거기 한 대 더 있다.
멀기.
나눠 타죠?
저 모란군 태우면 근처에서 그냥 짤파야겠는데? 거리 좀 있어서.
짤파하고 만나도 괜찮긴 해요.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거리가.
금방 따라가죠.
여기 털어볼까, 그럼? 이런 거 다 털었어요, 거기?
서버?
아니요. 선언 중. 설계 IM 중.
아, TP인데? 망했네.
차 소리.
저, 어?
나한테 붙었다.
제 빼고 못해?
와, 4명인데? 미친. 한 명 기절.
나이스.
딴 데서도 쐈는데, 지금? 조심, 천천히, 천천히.
한 명 하킬. 저 탄 없어요?
빠질까요?
타요, 타.
뺄 수 있으면 빼는 거죠.
아니, 뭐.
와, <laughs> 와, 죽을 뻔했다. 와, 아직 안 터져, 아직 안 터져.
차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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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와, 대박. 내려야 돼요? 와, 나 차 잘못 돌렸다, 방금.
집 가야지.
와,
아, 쟤는 저 있어도 돌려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죽을 뻔했다.
와, 거의 <laughs> 능선져 있는지 몰라.
와, 레전드로 죽을 뻔했다.
저 여기서 파밍하고 차 타고 넘어갈게요.
차 있어요?
예, 예, 다시야 있대요.
네, 차, 다시야 있던 것 같은데.
나 걔네들 안 따라오네.
네.
따라올 줄 알았는데.
따라올 법한데, 원래.
예, 차 터져가지고.
그 두 명이어갖고.
예.
차 잘 숨기시고.
아, 근데 왜 이렇게 프레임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
30까지 떨어져요.
프레임이 겁나 떨어지네. 아니, 여기 스펙.
한번 돌아볼게. 슬쩍.
와,
빼요.
능선 밑에 있어.
살려줘요.
좀 더 가죠.
살려줘요, 자키님.
저희가 한 대밖에 안 맞았어요.
여기 먹자, 여기. 여기 먹읍시다. 칠 뻔했다. 여기 넓게 봐줘야 돼요.
앞에, 앞에, 앞에. 앞에, 바위, 바위, 바위. 앞에 바위.
바위 이거. 차 타고 각 벌려 볼게요.
수류탄 사망, 수류탄 사망.
오케이.
나이스.
차 타고 각 벌립니다.
그럼 끝.
끝이라고요?
듀오가 아닌데요?
자키님 왼쪽으로 좀 깎아, 너무 들어가지 말아요.
여기 세웠어. 여기 세웠어요, 세웠어. 수류탄 던진데.
네, 너무 들어가지 말라고요. 빼면 안 되니까, 거기.
뒤에 뭐 차 소리 나는데?
오토바이, 아, 지나간다.
가요, 가요.
요 라인 먹으면 좋아, 자키님 왼쪽 더 빠져서.
쭉 간다.
여기 먹고요, 자키님.
핑.
제가 왼쪽 뛸게요.
오토바이 쭉 갔어요.
1번 핑.
오케이. 제가 더 왼쪽 갑니다.
오토바이 소리 나는데?
저기 1평집 있어요. 몇 핑? 세운 것 같은데, 저래? 여기까지 들어갔나?
근데 저게 이게 보이나? 잘 안 보일 텐데.
한 대.
맞았다. 한 대 맞았다. 1평집 믿을까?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뭐야, 이거.
두 명이었던 것 같은데?
뭐야, 헤비콘.
바실, 아, 회색비님.
아, 딴 데서 맞았네. 아까 공격, 예.
제가 살릴게요.
오케이.
이쪽 방향인데?
와, 이걸 맞춘다고? 겁나 잘 맞추네.
일로 오세요, 일로.
예.
아, 이거, 뒤 넘어올 수도 있는데.
아, 이거 지금 연막탄이 없어가지고.
아, 이쪽에서는 안 보이는데. 밑에서 맞았거든요. 딴 데 타이어 터트리다 맞았네.
이거 자리를 여기까지 뺄게요, 그냥. 우리, 오케이.
3번 핑 아직 몰라요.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자리가 있나 차.
1평집 나오는 중.
거기 자키님 인 아니죠, 거기?
예, 여기 아니에요.
아, 아니다. 차 좀 더 빼야 되겠는데. 능선에 있는 거 같은데.
있다. 3번 핑 있다.
왼쪽 아래.
3번 핑. 3번 핑.
아, 차.
1평집에 나무까지.
아, 저기 한명 뛴다. 95방이요?
확인. 아무도.
아, 많이 맞았는데.
아, 이거 차 못 구했다. 아.
뭐야?
1평집 쪽, 1평집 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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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확인.
아, 세 개.
Kill, kill, kill.
나이스.
물론코 살수 있나?
일단 인자기장이긴 한데 건너편에서 보여요.
연막이 없어요, 저.
연막 뿌리면 좋은데. 제가 뿌릴게요.
연막이, 연막.
살려 살면.
네.
건너편 보이는데?
아, 아니, 일단 살려요.
안 보이네?
1초밖에 안 남았어요.
못 살릴 것 같은데.
아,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면 돼, 바로 들어가면 돼.
자키님 그거 있어요?
네?
자키님 그거 도핑 있어요?
드링크 하나.
드링크 하나?
네, 드링크 드릴게요.
건너편 일단.
아, 네, 보급 뛴다, 보급 뛴다.
앞쪽에 연막 하나 뿌려놓을까요?
보급?
연막 하나 있는 거 뿌려놓을게요.
오케이.
밑으로 뗐어요, 밑으로.
잠자리장에 아껴야 돼, 근데.
갤리 기절. 건너편에 3명!
오케이.
한 명 더, 오른쪽 한 명. 이 70방향. 70방향 한 명 남았어요. 아니다. 지금 6명이구나.
오케이.
아, nice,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와, 경쟁전 첫판 치킨 좋았어요.
와.
아, 좋습니다. 와. 뭐야. 관전으로 살아남은 팀원을 도울 수 있습니다.